만에 아.
오, 이런 데가 있어? 와, 이런 데가 있어.
참고로 폭 들어오면 죽어야 돼요.
아, 괜찮아요. 뉴캐슬입니다.
Q도 안 써질걸요? 써지나?
Q는 써지지 않을까요?
Q는 써질걸? 어, Q는 써질걸?
어, 됨.
와, 개아늑하다. 뭐야 이거.
와, 씨.
야, 이러면 다 막잖아. 와, 진짜 역대급이다.
야, 쟤 싸우는 거 아니야?
쇼츠, 쇼츠 각인데? 유튜브 hi. 여러분들, 핵을 피하는 루 방법입니다. 유하, 유하.
A few.
되긴데. 아, 큰일났다.
좆됐다. 이거, 이거 좆됐는데?
Q, Q, Q!
폭, 폭, 폭.
오! 아, 몰라.
핵
든가.
어떻게든 되겠지.
오든가.
든가.
야, 내 Q는 무적이야.
야, 아, 버텨, 버텨.
미친놈들인데?
그냥 맞추면서.
어, 이건 좀?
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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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이렇게 많아?
어?
어.
아, 너무 많잖아.
어!
너무 많잖아.